내 기분이랑 에너지는 다른 건가? 그리고 이제 기계가 더 정확한 건가?
안녕하세요, 소유입니다. 저는 좀 새로운 전자기기를 써보는 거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갤럭시 링도 나오자마자 샀고 지금 쓰게 된 지는 어느새 2주가 좀 넘었어요. 저는 매장 가서 직접 컬러 비교해보고 시착해보고 샀는데 이거 시착해봤던 거는 쇼츠에서 보시면 적나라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진짜 제 사용 후기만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2주 정도 쓴 총평은 일단 습관처럼 <laughs> 갤럭시 링을 끼기는 하는데 이게 반지를 산다기보다 전자기기를 산다는 생각으로 사면 돈이 덜 아까운데 그래도 아무튼 웨어러블 디바이스는 손에 끼는 거잖아요. 너무 존재감이 있다. 그래서 언제까지 낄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끼는 걸 그만두게 되면 그때는 다시 기록을 해볼 생각입니다. 일단은 잘 끼고 있어요. 그래도 장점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측정이 된다, 가볍다 뭐 이런 거 말고 제가 느꼈던 이 갤럭시 링을 사게 된 이유와 장점에 대해서 이것만 세 가지로 추렸습니다. 먼저 제가 주말에는 일부러 핸드폰도 안 보는데 워치를 계속 끼고 있으니까 워치로 카톡하고 답장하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갤링을 끼고 있으니까 원할 때 언제든지 워치를 풀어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둘째로 여자들은 좀 예쁜 반지도 끼고 싶고 레이어드 해가지고 반지도 끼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걸 끼면 아무래도 그 주변에는 어떤 반지도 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소비를 하고 싶어도 패션 아이템을 살 수 없게 되는 독특한 아이템입니다. 마지막으로 진짜 이것 때문에 갤럭시 링을 샀는데 솔직히 사고 나니까 마음이 진짜 후련해요. 아, 내가 샀다, 쓰고 있다. 그냥 이 자체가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잘 산 이유라는 거 구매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방금 얘기한 게 진짜 솔직하게 느낀 건데 그래도 좀 더 장점을 찾아보자면 아무래도 측정 부분이 워치보다 훨씬 정확한 것 같아요. 진짜 특이한 게 어떤 날은 제가 좀 잠을 뒤척였다 싶었는데 수면 측정 결과가 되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좀 안 맞는 건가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지내보니까 그날 컨디션 자체가 되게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내 기분이랑 에너지는 다른 건가? 그리고 이제 기계가 더 정확한 건가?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어서 빨리 다음 세대가 출시하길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